자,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집중하세요. 자, 매번 시험에 31번부터 34번이 출제율이 가장 높습니다. 빈칸이라고 하는 거는 명확한 주제의식과 추상성을 다 갖고 있는 지문의 형태예요. 알았지? 가장 출제율이 높다는 거. 그래서 31번 별표 4개. 자, 여기서 주력해야 될 거는요. 순서 문제하고요. 그 다음에 삽입. 내가 유형까지 찍어주면 이거에 대해 공부를 하라고. 삽입. 그 다음에 연결사가 엄청 나와요. 연결사 자체 시험 문제, 변형 문제 준비하시고요. 당연히 우리 그 주제는 기본적으로 아는 거예요. 공부하는 거예요. 자, 됐죠? 갑니다, 바로. 어떤 것에 대한 동기가 있으면, 그렇죠. 우리가 공부를 할 때도 막연히 하는 것이 아니라 동기를 부여받아야 돼요. 그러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뭐야? 상당한 노력을 할 필요가 있겠죠. 되니? 됐지? 내가 동기부여를 받아야지 노력이 되지. 그냥 노력이 안 됩니다. 됐죠? 그런 아주 쉬운 내용이야. 그래서 이거 오형식이네. 사람들이 행동하게 만드는 것. 엄청난 노력을 가지고 사람이 행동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motivation이다. 이게 주제로 딱 암기예요. 암기. 알았죠? 이제 지문 정리할게요. 첫 문장 100% 주제문이죠. 형광펜 해주세요. 형광펜 주제문. 형광펜 마저 해주세요. 4번, 1번하고 4번만 형광펜이에요. 자, 바로 갑니다. 여기까지 주어지요. 동기부여의 one outcome, 하나의 결과물은 바로 뭐다? 행동입니다. 동기부여를 받으면 행동하게 된다. 끝난 거고요. 행동은 행동인데 어떤 행동이죠? Take considerable effort. 그렇죠. 상당한 노력을 취하는 행동. 요렇게 직관적으로 해석하세요. take 선생님 가지고 가다 이런 거잖아요. 아이씨, 그러면 어떡하니? 됐지? 아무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건 주제문이었기 때문에 motivation 빨간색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상당한 노력 considerable 요 정도 핵심어 반드시 알아두시고요. 자, 2번에다가 A번 단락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연결사 정확하게 알아두세요. 3번에다가 B번 단락 잡아주시고요.
4번에다가 C번 단락 잡고요. 5번에다가 D번이라고 적어. 이거 어디에서 갈릴지 그냥 요 정도 기준에서 갈릴 거야. 알았지? 좀 이거 순서 나오니까 그렇게 좀 이야기 스토리 잡아두세요. 그럼 가볼게요. 얼마나 순서도 쉽게 여러분 풀 수 있게끔 도와드릴게요. 자, 갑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동기부여를 받는다면 좋은 자동차를 사도록요. 수동태네요. 꼭 알아두세요. 수동태. 어법 문제입니다. 수동태. You will research. 여러분들은 온라인상에서 vehicle 차량을 검토해 보시고요. 검색하시고 ad 광고도 보시고 그 다음에 dealership이요. 대리점도 방문하고요. 등등등 이렇게 하신다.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고 있습니다. 됐죠? 자, likewise는 또 뭐야? 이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즉 2번하고 3번도 뭐야? 재진술로 똑같이 쓰겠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순서 문제로 외우지 말고 재진술로 간다니까 순서도. 야, 여기 똑같이 if하고 if, you하고 you, motivate, 똑같이. 똑같이 앞문장 뒷문장이. 그러면 뭐야? 순서 문제 할 때 그냥 붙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어? 이런 형태로 문제가 나올 테니 그렇게 공부하란 뜻이야. 연결사 나올 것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lose요. 몸무게를 줄이려고 동기부여를 받으셨다면 여러분들은 사긴 사는데 buy요. 저지방 음식을 사시거나 smaller portion 양도 조금만 먹거나 그 다음에 운동도 하시겠지요. 요렇게 쓴 거야. 됐지? 자, 그렇다면 순서도 나오겠지만 likewise는 반드시 어떤 기능이라고? 유사장치야. 이 말은 앞문장과 대등하게 썼기 때문에 문장의 위치까지 물어볼 수 있다. 삽입. 삽입. 문장의 위치요. Likewise 때문에 문제를 만들 수 있고요. 제가 4번 별, 아니, 저기 뭐야, 형광펜 하라 그랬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문이 하나 쓰였죠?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쓰인 거예요. A뿐만 아니라 B도. 동기부여라고 하는 것은 drive, final behavior, 행동을 drive, 움직이게 하다, 행동을 하게 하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알았냐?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있어야지만 행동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느낌이야. 드라이브 운전하다 하지 마시고요 좀. 됐니? 근데 어떤 행동이니? <clears throat> Bring goal closer. 목표에 가깝게 다가가는 행동. 됐지? 해석 구조만 잡아주시고요.
근데 앞부분이 중요한 거 아니야. 여기가 중요해요. 또한 뭘 하냐면 create. 주어는 동기부여야. 동기부여가 willingness요. 기꺼이 뭐뭐뭐 하는 것을 만들어낸대. 와우. 이 willingness가 어휘나 빈칸으로 나올 개연성이 높아요. 같은 맥락이라고 어떻게 플러스라고 적어야지 마. 동기부여로 통해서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의지라는 이 단어가 꼭 필요해요. 의지라는 요 단어 추상명사야. 됐지? 이런 걸 많이 외워. Expend time and energy preparatory behavior. 뭐 준비 행동을 위해 시간과 에너지를 소비하는 그런 의지를 만들어낸다. 이것도 다 노력이잖아. 노력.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다시 노력이란 단어와 willingness가 같은 맥락으로 쓰였기 때문에 반대적으로 선생님은 여기를 출제할 거야. 뭔 말인지 아시겠죠? 딱 눈에 보입니다. Thus, 따라서, 따라서, 따라서. 연결사, 맨 마지막. Motivate to buy new smartphone. 또다시 예를 들어주는 거야. 스마트폰 사야지라고 뭐야? 동기부여 받은 사람은 다만 얘가 위에 있는 거랑 다르게 분사 구문이, 아니 분사지. 과거 분사. PP야, PP. be동사 없어야 돼, 여기. 얘네들이 may earn extra money for it. 대명사는 다 알아둬야 된다. It. It이 여기서 뭐다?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사기 위해서 돈을 좀 더 벌어야 되겠어 라고 생각하겠죠. 됐지? 비싼 거 살려면. Drive through storm to reach the store. 가게 가려고 뭐 storm도 그냥 뚫고 지나가고 막 and then wait, 그 다음에 기다려. 줄 서서 기다려 살려고. 이 뒷내용들이 다 뭐라고? 노력한다는 느낌이었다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원문제에 노력이란 단어가 정답으로 나온 것이고. 됐죠? 오케이. 자, 변형할 건 여긴 별로 없고요. 예, 됐습니다. 여기에서 멈추도록 할게요. 요거는. 자, 32번은요. 별표 3개 박으세요. 제가 봤을 때 가장 유력한 거는요, 문장 삽입의 형태가 가장 좋아요. 문장 삽입, 문장의 위치요. 그 다음에 이거 전체를 이해해서 풀어야 되는 요약 문제. 요약의 어떤 형태로 문제를 낼 수도 있고요. 물론 이거 순서 문제도 가능해요. 순서. 순서도 가능은 해요.
그 다음에 어법도 괜찮은 게 몇 개 보여요. 그래서 그런 거 체크를 좀 해드릴게요. 되니? 오케이. 이 요약은 이따가 문제 한번 잠깐 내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좋은 관리자는 처음 과업의 시작 방식이 아니라, 다시 훌륭한 관리자는 처음에 시작하는 방식에 초점을 안 맞춘대. 과업의 최종 결과에 초점을 맞춰 직원을 지도한다. 대조가 되겠네. 이치 대조. 다시 처음하고 마지막 단락이 분리가 될 거야. 그래서 예측 가능해. 삽입 문제가 나올 거야. 알았니? 됐지? 그래서 영어로 good 매니저의 태도네요. 어디에 초점을 맞춘대? Accomplish 동사 final outcome. 최종적인 결과물을 성취하는 데만 집중하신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됐지? 자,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문장에 보시면 훌륭한 매니저들은 have learned, 배워왔단 말이야. To overcome initial feeling of anxiety. 처음에 드는 이 불안한 감정을 극복했대. 자, 극복하다 동사 공부하시고요. Anxiety, 오케이, 마이너스 이 단어를 극복했으니 전체는 플러스야. 뭐 할 때 when assigning task. Assign이라는 거는 여기서 ing가 들어가야 돼요. 능동태입니다. 얘가 동사의 목적어니까 능동태가 맞습니다. 어떤 일을 assign, 할당할 때 이런 말이야. 매니저니까 너 이해, 이거 해, 이거 해 이렇게 할당할 때 뭐 이런 말이야. 됐죠? 자, 2번에다가 A번 단락 잡아주실래요? 3번에다가 B번 단락 잡아주시고요. 5번 옆에다가 C번 단락이라고 잡아주세요. 됐죠? 자, 잘 봐. 2번이 순서 문제 만들 수 있는 근거가 여기 있죠. 대명사 공부하는 거야. 이 they는 누구야? 주어와 일치, 재진술 임마, 재진술. 주어와 일치한단 말이야. 알았지? 훌륭한 매니저들은 are aware, 알고 있다 이런 뜻이야. that 이하를 알고 있대.
두 명의 사람들은 no act야. 행동하지 아니합니다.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행동을 안 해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 사람마다. 나랑 너랑 다 다른 거야. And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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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연결사 기능이니까 알아는 두세요. 그래서 do not feel threatened. 여기가 중요하겠네. 사람들이 더 이렇게 뭐야 행동을 다르게 한다고 이미 그걸 알고 있어. 그래서 이 사람들은 별로 threaten, 위협을 받지 않아. 여기서 그 정도는 아니고 좀 두려워하지를 않아요. 이렇게 아, 플러스가 돼야 되겠지. 전체 맥락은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얘는 당연히 어법적으로는 삐삐 됐지? Do not feel threatened. 여기서 끊어주시면 되고요. As they see one employee going about a task differently than another. 야, 이 see가 무슨 동사? 오형식의 지각동사지. 얘가 목적어고 이쪽 부분이 목적격 보어지. 직원들이 going about task, 일을 시작하다 이런 거야. 근데 시작하는데 어떻게 위에 다르다라고 했잖아. 다른 사람과 매우 다르게 한단 말이야. 얘기됐지? 이 다르게 해도 사람들은, 이 매니저들은 뭐야? 그렇게 걱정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는다. 요 정도야. 됐지? 그 다음에 여기 목적격 보어는 기본 어법 문제라고 했어요. 목적격 보어에 나오는 모든 동사의 형태들은 가장 출제율이 높습니다. 지각동사니까 뭘 써야 돼? ing를 쓰는 것 뿐이야. 여기다가 to부정사 쓰면 안 되잖아. 여기다가 to부정사 이렇게 쓰면 안 된단 말이야. 기본 어법이야. 지각 동사네. 자, 가볍게 여기서 이렇게 됐고요. 네, 선생님 찍어줄게. 그냥 아가들아. 이거는 이걸 내야지 정상적인 선생님이야. 이거 형광펜이고요. 뭐라고요? 문장 삽입 이거 내야 돼. 왜냐하면 이 문장을 중심으로 단락이 분리가 되거든요. 단락 분리가 돼요. 연결사도 쓰였지. 대신에 they는 good manager, good manager들은 focus the end result요. 결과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십니다. 그래서 여기가 빈칸이었거든. 매니저 아저씨들이 어디에다가 초점을 맞추시느냐. 야, 너네 잘 봐라.
빈칸 문제 내는 원칙이 뭐라고? 주어는 절대로 구멍 뚫지 않아요. 됐니? 뒤에 가서 뚫어버려요. 됐나? 그럼 어떻게 풀어야 돼, 이런 거? 얘가 매니저였지. 매니저가 초점을 맞춘다가 어딘가 있을 거야. 알았어? 그거 찾고 나머지로 간다. 알았냐? 정답 고를 때는 양자택일이라고 그랬어. 1번과 2번 둘 중에 어느 것에 가까울까? 하나 선택하고 다시 1번과 3번 둘 중에 어디에 가까울까? 이렇게 풀면 너무 쉬워. 알았어? 다섯 개를 동시에 보면 머리가 아파. 오케이? 그럼 나중에 유언 공부할 때 하자. 자, 좋습니다. 그래서 3번 문장을 기준으로 해서 이게 단락이 쪼개지기 때문에 문장의 위치를 낼 개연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까지 정리됐나? 됐지? 야, 이거 내가 아까 순서 이거 해놨냐? A, B, C 이거 해놨냐? 미안. 오케이. 4번 문장. 만약에 job was successfully done. 어떤 일들이 성공적으로 행해진다면 다 부사야. As long as 다 부사지. 뭐뭐 하는 한. <clears throat> People are working in a manner. 어떤 방식으로 했어요. 단문 여기서 끝나야 돼. People are working in a manner. 여기서 끝나는 거야. 그럼 뒤에 있는 건 뭐야? Who? 치. Acceptable to the organization. 그 기관에서 수용할 만한 방식으로 사람들이 작업을 하는 한 별 문제가 없다고요. 알았냐? 자, 이거 플러스 표시만 해두시고요. <clears throat> 그 대신 이 단어는 알아두세요. 수용할 만한 품사는 반드시 어법적으로 형용사가 돼야 되고, 이건 수용하다가 맞아. 거부하다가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 숨어있네. For example이. 예를 들어서 as long as salespeople keeping to company ethical selling policy. 야, 너네 봐봐. 이런 것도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 the자부터 해서 핵심어가 뭐야? 뒤에 있겠지. 판매하는 정책이야. 판매 정책에 keeping한데 뭐야? Sales people이 판매, 회사의 판매 정책에 뭐 유지하거나 그걸 따르면, 알았냐? 얘기됐지? 근데 너네 잘 봐라. 너네 원 문제를 풀 때는 임마 바보들아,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다 무슨 절? 부사절이지. 부사절이지. 눈에 보이니 지금? 이거 쓰잘데기 없어. 다 필요 없어. 실제로 문제 풀 때는 몇 군데만 이해하면 되는 거야 이거. 이해돼? 여기 주절 어딨어? 이거밖에 더 있냐? That's fine. 그러면 괜찮아 이런 말이야 그냥. 알았어? 야, 일이 잘 되면 괜찮아 이런 거야. 이게 플러스라고 그냥 임마. 이게 주절이 여기밖에 없어.
항상 뭔가를 완벽하게 해석해야지 답이 되는 건 절대 아니야. 알았냐? 빨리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읽어낼 줄 알아야 돼. 알았니? 오케이? 그래서 최소한 이런 공부 해마. 아, 여기는 다 부사구나. 여기가 주절이구나. 주절이 더 중요한 내용이라고. 알았어? 됐지? 이해돼? 오케이. 요 정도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요. 잘 봐. 내가 지금 이걸 왜 해놨냐면 아가들아. 이 앞에 지금 내가 이 표시를 했잖아. 플러스라고. 그래 안 그래? 했지? 너네 변형 문제를 준비해 볼게. 근데 다음 문장에 봐봐. 갑자기 이런 맥락으로 빠져. Acceptable final outcome이야. 수용 가능한 결과물들이 achieve 뭐야? 성취되어지지 않는다면 갑자기 뭐니 이거? 결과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어. 갑자기 마이너스지. 그래서 이거 변형 문제 잡아. 5번 앞에다가 연결사 문제 변형할 수 있어. 이거는 but자 계열이 들어갈 수밖에 없단다. 그래서 순서 문제도 만들 수가 있는 거야. A, B, C. 지금 이해돼요? 됐니? 그 다음에 봐봐. 순서도 이렇게 풀어야지. 여기 acceptable 아까 내가 이거 반복됐죠? 이 단어와 이 단어가 뭐야? 재진술의 형태로 쓰이고 있다. 그러니까 문장 순서는 항상 재진술의 형태로 따라가 보시면 매우 또 쉽게 풀어요. 알았니? 됐지? 아무튼 이런 형태 때문에 좋습니다. 이거는 but자 달 거야. 원문에는 없지만 달 수 있다고. 이해돼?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따라가야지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든지 뭐야 변형을 하더라도 맞출 수가 있는 거야. 알았니? 그냥 막 외우면 어떡해. 비효율적으로 공부하면 안 된단 말이야. 자, 아무튼 이게 부사절이고요. 그래서 주어를 보시면 이러한 such 매니저들이 respond 반응을 보입니다. By discussing it with employee 직원들하고 그거를 이제 논의를 하는 거야. discussing 해서 문제를 해결해야지. 그 다음에 analyzing the situation 그 상황을 분석하고요. 아, 어법은 요거 하나 괜찮겠다. and는 병렬인데 동사 respond하고 discussing이라는 것을 보게 되면 이거랑 병렬이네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ing 써야지 동사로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병렬입니다. 병렬. 요 새끼랑 요 새끼가 병렬이라서 ing 형태 따라와야 돼요. 이건 헛갈릴 수 있겠네요. 이해됐니?
뭐 하기 위해서? To find out what training additional skill that person will need. 여기서 끊어주시고요. 이렇게 끊어주시면 돼요. 자, 선생님 단순 단문법을 공부해 보시면 그냥 이렇게 1, 2, 3, 4, 5형식만 가지고 해석하는 거야. 발견하기 위해서 무엇을요? 근데 이쪽 부분이 좀 이상하게 보일 텐데 해석은 여기부터 하면 안 되겠지. 여기에 주어부터 해야지. 주어부터 항상. 그 사람이 필요하게 될 거야. 목적어 어디 있어? 목적어 이거잖아. 이게 목적어야. 다시 그 사람이 필요하게 되는 것. 즉 어떠한 트레이닝, 훈련이나 추가적인 기술이 필요한가를 발견해내기 위해서 이런 구조야. 알았냐? 됐지? 또다시 여기 또 뭐뭐 하기 위해서 task를 성공적으로 미래에 하기 위해서 뭐 이런 말이야. 얘기됐나? 됐지? 그런데 이 문장도요. 너네 이런 문장도 봐라. 지금 이렇게 부사고요. 어디 갔어? 여기서부터 여기가 부사야. 핵심은 이거야, 이거, 이거. 형광펜 해놔. 이게 주절이야, 여기 있는 게 지금. 이런 매니저 아저씨들은 직원들하고 논의도 하시고 그 상황을 분석함으로써 반응하세요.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오케이.